안녕하세요. 케어벙커의 정진하 대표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많은 자문과 연구를 통해서 공부를 하였고 한 달 정도의 시공 기간으로 우리 케어벙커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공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라이트하게 또 가볍게 가성비 있게 항시적으로 쓸 수 있는 이런 벙커의 필요성을 더욱더 느끼게 되었고, 그럼 이번에 만든 우리 첫 번째 케어벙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 부속도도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단품으로 했을 때 5,600유로 그거 정도가 이제 기본적인 물건 가격이 되고 거기에 이제 밸브라든가 이런 부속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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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뉴마이하우스의 정진하 대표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많이 준비하고 연구했던 케어벙커를 시작했고요. 케어벙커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당에다 설치하는 가든 벙커하고 실내와 지하실에 시공을 하는 룸 벙커가 있습니다. 오늘은 가든 벙커의 첫 삽을 뜨는 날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사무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마이하우스에서 개발한 그 저기 방식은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그쵸.
특히 맞아요.
마감재가 별다른 게 없이.
그렇죠.
네.
마감재 없이 이렇게 됐고 특히 아이들 이렇게 혹시 머리 부딪히지 않게 밑에 충격 완충 아주 좋습니다.
네. 스페인산 코르크. 네. 맞아요. 급할 때 우다다닥 내려 서로 우리가 2분 30초 안에 내려와야 되는데 가족들이 막 손발이 떨려서 혹시 떨어지더라도 다 할 수 있게끔 이런 제가 마감재를 코르크로 했고 2주 동안 버틸 건데 뭐 침대를 갖다 놓고 그러기보다는 그냥 여기서 바로 따뜻하거든요.
맞아요. 정말 급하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다 푹신푹신하고 그냥 여기서 그냥 누워도 배기지 않고 교수님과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저는 이게 벙커 맞아요. <laughs> 편안한데요.
아, <laughs>
그러니까 평상시 때 아이들 노는 공간, 우리 소꿉장난 하잖아요.
네, 네, 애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죠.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저희도 다양한 정보를 취합해서 벙커를 제작을 했는데 국제적으로 벙커를 만들 때 이런 규정이 있나요? 아니면 또는 우리나라 뭐 케이스 규정이라든지.
우리나라는 일단 없고요. 그런데 이제 국제 기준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게 통용되지는 않고 이게 어찌 보면 군사 국방 영역이기 때문에 민간 쪽까지 개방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주 기본적인 부분들, 아까 흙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토양에 있으면 60cm인데 이건 충분하고요. 그리고 저 위쪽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무슨 콘크리트가 되거나 또는 붕소가 될까 뭔가 차폐가 돼 있다면 지금 충분하고, 그리고 이제 철근 콘크리트라면 30cm 이런 것들 외에는 딱히 정해진 게 없고, 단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화생방 훈련할 때 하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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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기본적인 것만 하는데 가장 큰 거는 결국은 정화조 문제인데 그걸 해결할 수 있잖아요.
네. 네, 해결했죠.
그렇죠?
네.
그게 제일 큰 문제였고, 그 다음에 이제 환기인데 이제 문제는 전자제품이 전부 이제 망가지기 때문에 건전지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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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잔뜩 필요해요. 옛날 라디오 갖고 있는 스마트폰 전부 이제 멈춰버리기 때문에 쓸모가 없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전부 아날로그로 돌아가야 됩니다.
네. 네. 손전등 겸 교수님이 손으로 돌려서 할 수 있는 라디오 겸 후레쉬입니다.
아,
미군에는 내부적으로 규정이 어느 정도 있더라고요. 고양이 화장실용 모래입니다. 여기 어떻게 써 있냐면은 암모니아 냄새 억제, antibacteria, 빠른 흡수력, 강력한 응고력. 여기다가 소변이나 대변을 싸면은 모아지면서 냄새와 탈취와 강력한 작용을 하거든요. 굳이 여기다가 네.
이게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저 응용할 수 있다는 것, 이것도 발상의 전환인데 아주 뛰어난 것 같아요.
네.
저는 처음에 웃지도 않았죠.
네. 네, 웃지도 아니 이거 박수 치셨어요.
근데 정말 뛰어나다.
예, 예.
이건 정말 혁신적이에요.
네.
아주 작지만 열어보시죠, 뭐.
그래서 이렇게 변기도 캠핑용 변기 넣고 요거 한 줌 넣고 대소변하고 비닐 싸서 2주간만 놔뒀다가 버리면 돼요.
맞아요? 네. 맞아요.
우리가 여기 최소 최장 2주 있을 건데 굳이 침대니 화장실이니 뭐.
맞아요. 2주까지만 여기 있다. 근데 그 전에라도 그러니까 정말 급할 때는 7시간 이후 괜찮아 하면은 이틀 이후에는 좀 열어도 됩니다.
아, 예, 네네.
그게 아주 중요한 정보거든요. 물론 아무도 이런 말 하지 않죠.
네네. 그렇죠. 다들 그냥 무서운 거죠.
그렇지만은 그냥 인터넷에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뭐 3개월까지 간다.
네.
이건 정말 따끈따끈한 정보고 저는 이제 실제 핵공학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로 충분합니다.
네, 네. 네네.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심해 100m의 잠수함에 있는 것처럼 조금이라도 물이 새면 안 돼. 지금 나가면 안 돼. 막 다들 이렇게 공포심에 있거든요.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 아니 첫 번째, 두 번째 그러면 서러울 것 같아요. 첫 번째 문제예요.
<laughs> 네네네.
사실은 이거 해결된 거라고 봐요.
아까 지금 우리가 얘기했던 그런 탈출을 위해서 저희가 긴 자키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땅을 옆으로 파고 나가겠다, 뭐 다양한 뭐 그다음에 탈출로를 옆으로 하겠다 그러는데,
옛날 그런 생각들을 했었는데 그거는 현실성이 0.
네.
그거 말고 다른 방법 지금 말씀해 보세요.
네, 그냥 뭐 큰 무거운 물건이 해치를 닫고 있었을 때 얘를 이용해서 얘가 지금 한 1m 이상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가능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막대기를 놓고 이렇게 올려서 나가는 방법이 있고요.
맞아요.
이거마저도 안 된다. 저도 굴삭기 자격증을 땄고요. 우리 직원분들 중에도 굴삭기를 딴 분들도 있고 또 우리 고등학생 아들들까지 같이 자격증을 땄어요. 굴삭기를 이용해서 이 단독주택을 철거를 굉장히 많이 공사했기 때문에 이거는 선수입니다. 서비스했던 이 벙커의 위치는 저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2주 후에 저희도 살아야 되니까 내부에서도 꼭 나갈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 외부에서도 저희가 그래서 케어 벙커입니다. 저희가 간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꼭 생존해야 됩니다.
네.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네.
그렇죠. 그분들이 또 생존하셨.
큰 아파트 대피소나 관공 대피소는 이제 군들이나 소방관들 가서 구해주지만 2명, 3명, 5명 있는 개인주택을 누가 와보겠습니까?
맞아요. 그렇죠.
우리 회사에서 관리 차원에서 간다.
그야말로 AS 그 자체.
AS 케어 벙커.
KS.
KS.
코리아 서비스.
하여튼 여러 가지 K의 케어 벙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넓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은 들지만은 현재로서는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습니다.
네. 아, 네.
교수님 이렇게 외부하고 내부 쫙 둘러보셨는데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이 좀 드셨어요?
첫 번째 인상도 그렇고요. 나와서는 더욱 그렇고 참 편안하다.
네.
이런 벙커가 우리나라의 땅에 일반 집에 들어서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아주 뿌듯한데요.
네. 아, 네, 네.
물론 부족한 거 있겠죠.
맞습니다.
좁다, 낮다, 뭐 기타 등등.
네. 네.
그렇지만은 있는 거하고 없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그쵸.
마치 핵무기가 있느냐 없느냐 만큼이나 그 있다는 자체가 대단히 고무적입니다.
아, 네. 음,
우리 생활 공간의 일부여야 된다. 그 이유는 한반도가 현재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공산주의, 사회주의 그리고 민주주의, 자본주의가 대치하는 바로 그 현장이다.
음, 음,
이 공간이 만약에 있을 수 있는 핵전쟁에 대비한 이 비상 공간이 필요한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게 일반적인 생활에 쓸 수 있는 일상 공간이 될 수 있다면 그걸 동시에 달성한 게 바로 이 작은 공간이라고 봐요.
음, 음, 네.
지금 밑에 내려가 봤지만 보통 때는 어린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미국 가면은 트리 하우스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네.
나무 위에다가.
아, 네, 네, 네.
위험하거든요. 이거 얼마나 안전해요. 그리고 코르크이기 때문에 부딪히지 않고 놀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저기 포도주병을 저장할 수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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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 상황 보세요. 중국, 미국, 일본, 그리고 한국, 북한, 러시아. 지금 우리는 바로 그 한가운데 있단 말이죠.
네.
싫든 좋든 간에 갈수록 상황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국민께서 느끼지 못하는 것이고 나라는 나라대로 이걸 너무 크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뭐 몇십억, 몇백억, 국가 차원 하면 몇 조가 들어갑니다.
네.
그는 영원히 못할 겁니다. 그 이유는 아마 일어나지 않을 상황이기 때문에.
음. 네.
그렇지만 우리는 각자 나눠 산다면 십시일반이 되는 거거든요.
음.
우리 일반 주택에서 1,000만 원대에서 또는 100만 원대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고안할 수 있다면 바로 여기가 출발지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아, 맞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물론 부족한 점 많지만 그건 이제 보완하면 됩니다. 아주 현실적으로 그리고 실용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길이 바로 이 자리에서 열렸다고 봅니다.
네. 네. 뭐, 감사합니다. 하여튼 저는 우리가 이런 좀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지만 좀 가볍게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공포 마케팅이나 이게 아니라 이익적인 것보다는 우리는 계속 비용을 낮춰서 하나의 문화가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가장 크고요.
네. 네. 스마트폰 손에 달고 다니십니까? 아니잖아요.
네.
그게 이제 우리 일부가 됐어요. 이제 우리 집에서도요, 공간의 일부가 되는 겁니다.
네.
특히 단독주택에서는 이거 없이는 뭔가 허전한, 스마트폰 없이 굉장히 허전하잖아요.
네.
이게 없으면 허전하게 되는 그런 시대에 들어와 버린 겁니다.
네.
우리가 아직 느끼지 못하지만.
네. 네.
그래서 이제 시작하셔야 되는 거죠.
이렇게 마당에 하는 거는 이제 저희가 가든 벙커라고 이제 지하에다 들어가는 거는, 그다음에 집 안에다 만드는 건 룸 벙커. 그리고 저희가 최종 원하는 거는 아파트나 공용 부분에 쓸 수 있는 이제 텐트 형식의 낙진을 이제 피할 수 있는 벙커 텐트. 그래서 100만 원 미만으로 우리가 구비를 할 수 있는 이게 최종 목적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목표고.
캠핑, 글램핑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뭐 차박도 하고.
예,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텐트도 쓰고, 예, 유사시에는 또 쓰고.
그러니까 그런 공간이 되는 것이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활용하고 유사시 때는 그 안에 들어가는 거고.
예. 예.
그래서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우리 일상생활의 일부가 되는 거죠.
맞습니다. 1단계를 지나갔으니 2단계가 이제 우리 룸벙커를 할 겁니다.
네.
그때 교수님 또 와주셔서 평가도 해주시고 또 보완점도 얘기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 두 번째 룸벙커 할 때 또 다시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교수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됐습니다.
네. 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